네, 당신만이를 오른손 맨손으로 down up을 사용해서 연주를 해봤고요. 이번에는 피크를 사용하는 법을 연습해 보겠습니다. 피크는 책에 적혀 있지만 잡는 방법이 이렇게 잡으시는 분도 계시고, 좀 이 오른손 검지를 많이 굽혀서 이렇게 거의 주먹을 쥐듯이 잡으시는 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편하게 펴서 잡으시는 분도 있고, 이렇게 많이 굽혀서 잡으시는 분도 있는데, 이거는 편하신 대로 해보시면 됩니다. 어느 것이 더 낫다라고 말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고요. 이렇게 잡으시고 맨손으로 칠 때와 비슷하게 자세를 잡고 한번 다운 스트로크를 해보시고 up stroke를 해보시고, 어느 정도의 힘으로 피크를 쥐는 것이 안정적이고 듣기 좋은 소리가 나는지 충분히 반복해 보세요.